안녕하세요, 교생입니다. 오늘은 컴퓨터로 브롤스타즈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간단하게 하는 방법부터 플레이까지 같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시죠. 자, 일단 모바일 게임을 컴퓨터로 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필요한데요. 제가 이것저것 직접 해보니까 녹스라는 프로그램이 가장 브롤스타즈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다운로드 링크는 자세히 보기에 적어놓도록 할게요. 자, 다운받았으면 마크 옆에 보이시죠? 요거를 클릭해서 열어주면 컴퓨터에 핸드폰 사이즈만한 창이 뜹니다. 어, 되게 신기하죠? 지금 제 거에는 브롤스타즈만 다운이 되어 있네요. 나머지 것들은 그냥 추천 게임으로 뜬 것 같아요. 어, 이게 브롤스타즈 말고도 대부분의 모바일 게임이 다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냥코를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뜨죠. 배그도 이렇게 뜨고, 어, 제가 핸드폰 사양이 별로 안 좋은데 이걸로 다양한 컨텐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추천하는 모바일 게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일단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피카피카.
브롤을 시작하기 전에 가상키의 크기를 키워주세요. 그리고 이동 조이스틱을 켜주는 게 좋습니다.
피카츄.
자, 이렇게 로딩하면 뜨고, 궁극기는 스페이스바. 자, 브롤 들어왔는데 제 점수 보이시나요? 제 원래 파이퍼 점수가 백 점이 조금 넘었던 거 아시죠? 컴퓨터로 하니까 이게 되게 엄청 확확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똥손인 저도 칠백 점까지 이렇게 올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자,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텐데 전체 화면부터 한번 해볼게요. 어, 버튼이 이렇게 많지? 오, 녹화 기능도 있네요. 우리 초중딩 유튜버분들 핸드폰으로 힘들게 녹화하시죠? 이걸로 녹화하면 되게 편할 것 같은데? 꿀팁. 자, 이렇게 전체 화면을 해주고, 아, 파이퍼는 솔직히 <laughs> 저한테도 점수가 좀 높아서 설명하면서 하기 어려울 것 같고, 같은 저격수인 브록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과연 컴퓨터로 하는 브롤은 얼마나 좋을지. 자, 이렇게 게임에 들어왔고, 오, 일단 화질이 엄청 좋지 않나요? 제가 원래 아이패드로 녹화를 했었는데 컴퓨터로 녹화하니까 화면도 꽉 차고 화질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브롤 할 때 이걸로 녹화하려고 해요. 자, 지금 컨트롤 보이시나요? 왼쪽 파란색 그 방향키가 지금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보드로 하고 있고, 빨간색 에임이 마우스로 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오, 되게 빨리빨리 움직여요. 하나도 안 끊기고 되게 좋습니다. 아, 역시 와이파이로 하다가 인터넷으로 이렇게 인터넷 선으로 하니까 레드 와이파이 이런 것도 전혀 안 뜨겠죠? 인터넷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저기 왼쪽에 틱이랑 타라가 있죠. 저 틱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, 나이스. 자, 타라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한 발, 두 발. 자, 궁을 써줄, 아.
자, 제가 컴퓨터로 브롤을 해보면서 좋다고 생각한 점은 이런 겁니다. 일단 손으로 안 가려지고 핸드폰이 이렇게 충전해야 되거나 뜨거워질 일도 없고 레드 와이파이도 안 뜨고요. 일단 무엇보다 반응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. 그리고 화면이 커서 눈도 덜 아프고 상대방 공격도 되게 잘 보여서 어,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점수가 오르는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타라랑 팔 비트 남았는데, 오, 나 팔 비트 처음 보는데? 팔 비트가 엄청 귀엽네요. 갖고 싶다. 어, 팔 비트 보상이 육천 점인가 그렇죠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금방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타라부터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잡아주고, 자, 마지막 팔 비트랑 일 대일. 자, 저 궁극기, 오, 궁극기가 세지는 거죠? 나도 궁극기 써주고. 오, 지금 팔 비트 공격 피하는 거 보이시나요? 오, 이게 원래 제 실력이 아닌데 컴퓨터빨. 오, 뭔가 <laughs> 내가 하는 게 아닌 것 같아. 자, 궁극기 아까 보셨죠? 궁극기가 지금 스페이스바로 돼 있는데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. 저는 뭐로 바꿀까? E나 컨트롤이 좋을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바꾸고 E로 한번 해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어 지금 단, 어 지금 단축키가 아니고 어, 제 실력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.
자, <laughs> 여러분 해보시고 괜찮은 단축키 좀 추천해주세요. 어, 잠깐만, 좀 위험한데 가운데서 빠져주고 둘 다 잡을 수 있겠는데 컨트롤로 이렇게 피해주면서 나이스. 자, 보셨죠? 모바일로도 잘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모바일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컴퓨터로 하면은 잘해지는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브롤 무빙 보이시죠? 이렇게 빠르고 섬세하게 컨트롤하고 싶거나 하시는 분들은 어, 컴퓨터로 해보시면 꼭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좋아하는 <laughs> 유튜브를 보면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이게 제일 꿀 아니야? 자, 부시에서 이렇게 존버하면서 조금씩 봐주고. 자, 여러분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컴퓨터로 플레이해봤는데요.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? 마지막으로 파이퍼 칠백 점 찍는 과정을 하이라이트로 만들어 봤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구독, 좋아요 좀 해주세요.
This ain't my first rodeo. Kiss my grits. Oh, sweetie. Give me some sugar.
My.
혹시 추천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